아마 찬양이 한 곡 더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좀 예언적으로 기도하며 먼저 나아가기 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해하려 하는 모든 것들을 선으로 바꾸실 걸 믿으십니까? 시편 23편에 보면 하나님은, 여호와는 나의 선한 목자시다, 나의 목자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선한 목자의 결과가 무엇이냐? 원수들의 앞에서 나에게 상을 차려주시는 거예요. 나에게 식사를 차려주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식사를 만든 재료가 뭘 것 같습니까? 원수들의 목전 앞에 만들어준 그 식탁의 재료가 뭘 것 같으세요? 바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시간을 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두 부모님이 다 전라도 출신이시기 때문에 김장 담글 때 옆에서 자주 봤어요. 여러분, 전라도 김치에 들어가는 젓갈을 보면 시멘트 색깔도 있어요. 이게 과연 젓갈인가 사람이 먹는 음식인가 싶은 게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젓갈만 따로 먹으면 정말 맛없습니다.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것이 그 김치를 만드는 자의 배율과 배합과 그 만드는 소스와 이런 것들로 만들어질 때에 감칠맛 나는 음식이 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우리를 해하려 했던 모든 것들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있는 가난, 여러분의 삶에 있는 관계의 어려움, 여러분의 삶에 있는 우울증, 여러분의 삶에 있는 그 거짓된 생각들, 그것들은 따로 떼어 봤을 때 여러분들의 삶의 죽음이 될 수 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될 수 있으나 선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에 여러분들의 상이 차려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의 재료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이 찬양을 다시 한번 부르며 나아갈 때에 여러분들이 입을 열어 고백하세요. 우울증은 나의 식탁의 재료가 될지어다. 가난은 나의 식탁의 재료가 될지어다. 내 삶의 이 어려움들과 관계의 어려움과 내 삶에 있는 이 모든 것들, 쓰고 맛없어 보이는 것들은 하나님 위대한 요리사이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하나님의 선하심의 식탁의 재료가 될지어다. 기도하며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예배하겠습니다. 예! 입을 열어 선포하세요. 구체적으로 선포하세요. 내게 느껴지는 이 수치감, 나의 질병, 관계의 어려움, 가정의 어려움, 이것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위대한 식탁의 재료가 될지어다. 원수의 목전 앞에 아름다운 식탁의 재료가 될지어다. 예!
여러분들의 삶에 여호와의 손에 붙들린 식재료들을 선포하세요. 나의 자녀와의 깨진 관계는 원수의 목전의 상의 재료가 될지어다. 우리의 삶의 재정의 어려움과 관계의 어려움들은 원수의 목전의 식탁의 재료가 될지어다. 나의 감정을 어렵게 하는, 나의 생각을 어지럽히는 수치와 정죄와 우울함들은 원수의 목전의 식탁의 재료가 될지어다. 구체적으로 선포하세요.
난 주의 승리 보리라. 아멘. 전쟁은 주님의 것이니
난 주의 승리 보리라. 난 주의 승리 보리라. 전쟁은 주님의 것이니.